보세요. 아, 이 말벌들 때문에 얘들이 지금 다 나와 있어요. 이 통에는 지금 꿀이 한 삼십 킬로그램, 삼십 킬로그램 정도 들었을 거예요. 어? 아, 이게 환태통인데, 야, 이거 보세요. 벌이 그 장마 전에도 저 위에서부터 이 밑에까지 꽉 차 있었어요. 그런데, 아, 보세요. 대단합니다. 굉장하죠? 벌들이 이 활동하는 모습 보세요. 화분이 얼마나 많이 들어가는가. 새끼는, 어, 언제까지 새끼를 이렇게 많이 치려고. 아, 어? 이거 보세요. 얘들이 이게 말벌 경기하느냐고 온 사방에 다 나와 있어요. 에? 일을 나가야 하는데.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약초꾼 흑돼지 인사드립니다. 아, 이제 모처럼 그 장마도 끝나고 더위도 한풀 꺾인 것 같아서, 아, 제가, 아, 토종벌이 있는 산을 한번, 아, 올라가 봅니다. 아, 그런데 이제 산이, 아, 이제 그전에는 가까이서도 풀이 우거져서 잘 보이지 않았었는데요. 지금은 이제, 아, 시야가 지금 멀리까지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벌통을 한번 제가 이제 채밀하기까지는 이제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한여름에 얼마만큼 벌들이 활동을 했는가 확인하러 이제, 아, 제가 벌통을 한번 올라가고 있습니다. 야, 그런데 벌들이 상당히 활동이, 아, 대단합니다. 지금 이제 막바지 그 조미를 하기 위해서 그런지 화분이 많이 들어가고요. 아, 이제 말벌도 간간히, 예, 한두 마리씩 보여지는데요. 말벌이 지금 저 잡아가려고 지금, 아, 이렇게 다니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올라왔으니까, 아, 벌이 잡기 전에 제가 좀 잡아줘야 되겠죠. 네, 그래서 아, 저는 이제 산에 올라오게 되면 파리채를 항상 가져오는데 제가 한번 잡아서, 으차, 어디 갔어? 응? 아, 여기 있네요. 야, 어디 갔어? 움직이더라, 너. 죽은 척 하지 마. 여기 있네. 예. 이게 말벌이에요. 등검 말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예. 그래서 얘가, 얘들을 제가 몇 마리 잡아두고 가려고 그래요. 아, 참.
아, 맞네, 벌들. 어? 등검말벌이 아, 상당히 많이 모여드네. 아, 이거 어떡한데요? 어? 아, 제가 이렇게 몇 마리 때려 잡았습니다. 이 벌들은 지금 좀 활동이 상당히 활발하고 있고요. 화분이 많이 들어가네요. 아, 지금 이제 막바지고, 아, 이제 새끼를 기르는 것 같은데, 야, 상당히 활발합니다. 벌들이 나와 있는 애들은 이제 말벌을 지키기 위해서 나와 있는 애들이고요. 아, 이 통은, 아, 이제 상당히 길어요, 통이. 그리고 얘들은 이제 일곱 칸, 여덟 칸씩 보통은 다 돼, 다 돼 있어요. 아, 말벌 엄청 많이 오네. 잠깐 동안에 왔는데도 이렇게 많으면 그래? 얼마나 많은 거야? 응? 어디 갔어? 잡긴 잡았는데? 못 잡았으면 얘들한테 큰 실수한 건데. 한번 제가 한번 통을 살짝 한번 열어볼까요? 기왕에 왔으니까. 미안. 와, 이 안에 말벌이 들어가 있었네. 요? 아, 들어가서 여러 마리가 죽었잖아. 이야, 말벌 많이 들어갔었네. 그래서 이 소문을 다시 조절을 해놔야겠는걸. 응, 이건 아닌데. 어우. 말벌이 토종벌 같아요. 응? 토종벌보다 이렇게 크도 않아요. 작다 보니까 이런 일이 생기는 건데. 응? 와, 그 안에 많이 들어가서 죽었네. 아, 소문을 좀 조금 조정을 해놔야겠는걸. 응? 미안하다, 미안해. 아, 그래, 그걸 몰랐다. 에헤. 그러면, 얘들 이렇게 해서, 이렇게만 들어가게 해놔야겠어. 어, 미안하다. 아, 요 소문으로 다 이렇게 해놓으면, 요 이제 삼 점 이 밀리미터인데, 요 간격이. 아, 이제 요거, 아, 틈으로 이제 들어가더라고요. 근데 화분 가진 애들은 조금 넓은 데로 들어갈 테고요. 아이, 참. 아, 기왕 올라왔으니까 통마다 제가 한번, 아, 이제 말벌도 점검을 좀 해보겠는데. 자, 여기도 만만치 않게, 아, 말벌이 이렇게 나르고 있습니다. 아, 근데, 어, 잡아놓은 말벌도 있네, 여기. 오호, 야. 말벌이 말벌 잡아가려고? 어, 자, 응, 야.
야, 여기도 이렇게 벌들이, 아유, 말벌하고 전쟁하느냐고 나와 있고요. 화분 들어가는 그 모습들도 아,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얘들은 뭐 이제 아, 꿀 점이라느냐고 지금 정신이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아, 이 통이 지금 엄청 길은 통인데요. 야, 벌들 보세요. 나와서 일하는 모습들. 어? 아유, 엄청 활발합니다. 아, 이렇게 통이 엄청 길은 통인데요. 얘도 한번 열어볼까요? 아, 얘, 얘도 열어보면 다 방해가 되니까 이제 내비두고요. 말벌이 이렇게 많이 올까? 어? 야, 가만히 있어봐. 야, 너도 좀 한번 열어보자. 어? 가만있어. 어이구야. 어? 아유, 안 움직이네? 못이? 아유. 아이고, 그러면 놔둬. 야, 이들은 지금 무게가 만만치 않을 것 같고요. 그래서 <clears throat> 벌 이거 아, 지금 화분 들어가는 모습 보세요. 요즘에도 화분이 많이 들어가고요. 지금 화분 달고 들어오지 않고 그냥 들어오는 애들 나오 언제 다 와가지고 뚝뚝 떨어지죠. 사뿐히 내려앉지를 못하는 애들은 꿀을 상당히 많이 가지고 오기 때문에 무거워서 아, 뭐가 떨어지는 거예요. 이제 떨어져서 살살 기어 들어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나와서 이렇게 이제 말벌들과 이제 아, 싸우는 모습, 아, 경계하는 모습이죠. 자, 벌 움직이는 모습 보세요. 이래야 아, 이 토종꿀 대박 납니다. 이게 산벌인데요. 아, 얘들은 뭐 이제 그 이대로 이제 산에서 키워가지고 내비 두는데요. 예. 아, 얘들은 뭐 이제 사양이라든가 화분이라든 화분떡이라든가 이런 거 주는 것도 없고요. 뭐 봄에 얘들은 이제 그 지금 현재 여기 있는 얘는 종자벌이에요. 아, 몇 년째 여기 있는 벌인데 얘는 올해도 분봉을 많이 놨습니다. 분봉이 많이 났고요. 그래서 얘는 뭐 잠을 깨울 필요도 없고 내비두면 지가 알아서 나오고 이대로 그냥 겨울에 내비두면은 잘 살아가더라고요. 그래서 올해도 그렇게 한번 해보기로 하고요. 아, 아 이거 말벌 놓쳤네. 이런, 이런, 잡았다. 자, 이제 또 그리고 다른 통으로 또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기왕 왔으니까 한번 전부 다 다녀봐야 되겠죠? 아니, 여긴 또 뭐야, 이 말벌이 이렇게 많은겨. 아, 얘들 참. 바닥에 앉아서 기다리는 말벌도 있네, 여기. 응? 넌 왜 거기서 기다리고 있는겨? 응? 재수없게. 야.
보세요. 아, 이 말벌들 때문에 얘들이 지금 다 나와 있어요. 이 통에는 지금 꿀이 한 삼십 킬로그램, 삼십 킬로그램 정도 들었을 거예요. 예? 아, 이게 환태통인데, 야, 이거 보세요. 벌이 그 장마 전에도 저 위에서부터 이 밑에까지 꽉 차 있었어요. 그런데, 아, 보세요. 대단합니다. 굉장하죠? 벌들이 이 활동하는 모습 보세요. 화분이 얼마나 많이 들어가는가. 새끼는, 어, 언제까지 새끼를 이렇게 많이 치려고. 아, 어? 이거 보세요. 얘들이 이게 말벌 경계하느냐고 온 사방에 다 나와 있어요. 에? 일을 나가야 하는데, <laughs> 아, 일도 못 나가고 말벌들 때문에. 자, 이 통도 이제 이렇게 벌이 대단하고요. 다른 통으로 한번 이동 한번 해볼게요. 아, 여기는 산이 엄청 가파라요. 가파라서 바위도 많고 하기 때문에 여기는 좀 다니기가 상당히 안 좋더라고요. 아, 그래도 가끔 한 번씩 올라오면 그래도 얘들은 재미가 있어요. 왜냐하면, 아, 그래도 벌들이 활발하게, 아, 일을 열심히 잘 하고 있는 곳이기도 하기 때문에. 자, 이곳으로 이제 또 옮겼는데 여기도 이제 말벌이 또, 아, 또 날, 날르고 있습니다. 에? 자, 일로 와. 네, 일을 얼마나 열심히 하고 있습니까? 화분이 엄청 많이 들어가죠? 네. 화분도 많이 들어가고요. 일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얘들은 좀 말벌 경계가 좀 조금 느슨하긴 하네요. 이렇게 말벌이 많이 안 덤비는 곳이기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그래도 한두 번씩 왔다 갔다 하네요. 아, 그래도 제가 와가지고 한 마리를 때려 잡았고요. 얘도 또, 아, 어디 갔어? 어? 떨어졌는데? 아, 어디 갔니? 가만있어 보자. 미안해. 앞을 갈아먹었다고? 벌이 막 난리, <laughs> 난리요. 아, 이거 보세요. 벌이 얼마나 많은가. 얘들이 지금 활발히 움직이는 일하는 모습이 이 정도는 돼야 돼요. 일, 일이, 일하는 모습이 이렇게 활발하게 움직여야, 아, 화분이 엄청 많이 들어가요. 어?
응? 얘들도 한번 열어보면 앞에 문이, 소문이 너무 올려져 가지고 혹시 아, 말벌이 들어갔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말벌이 들어갔다면 아, 이 안에서 잡아 놨겠지요. 아, 얘들은 말벌이 들어간 것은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벌은 못 들어갔네요. 아, 미안해, 미안해. 아하. 아, 됐어. 아, 그런데 저 한 통은 말벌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는데 얘는 말벌이 안 들어갔네. 그나마. 이 산은 상당히 높은 산이에요. 이제 가파르고 막 그냥 여기는 그, 아, 꽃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많고요. 아, 지금 현재 있는 것이 지금 여섯 개가 있거든요. 이 큰 산에. 여기 사방이 다 산으로다가 이렇게 되어 있어서 여기는 뭐 꽃이라든가 이런 거, 아, 꿀 가져올 곳이 상당히 많, 많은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항상 보면 꿀이 꽉꽉 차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올해도 기대가 되는, 아, 그러한 곳 중에 한 곳이 되겠습니다. 이야, 네, 활동하는 모습 보세요. 벌. 어? 열심히 하고 있죠? 네, 활동하는 모습이, 야, 이렇게 활발합니다. 요즘 뭐 꽃가루가 상당히 많이 들어가네요. 그래서 어차피 이제 얘들은 뭐 이제 분봉 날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이제, 아, 말벌 피해 같은 걸 줄이기 위해서는 이렇게 소문을, 아, 이렇게 해주면 좋아요. 이렇게 해놓고 이제 문 한쪽만 조금, 조금 넓게 올려주면은 이제 화분 같은 거 가지고 들어오는 애들 글리 이제 이렇게 들어가게끔 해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말벌이라든가, 말벌이 뭐 이게 토종벌보다 조금 더 크더라고요. 아, 그래가지고 이 안으로 들어가는 <laughs> 애들도 있어요. 아, 참, 그래가지고 최대한도로 이제 지금 소문을 좁혀줘야 될 때입니다. 말벌, 장수말벌, 뭐 장수말벌만 오지 않는다면 그렇게 뭐 큰 문제는 없어요. 왜냐, 말벌 같은 거 와봐야 한 마리 한 마리 가져가는데, 가져가다 보면 얘들한테 잡혀서 죽기도 하고 크게 염려될 건 없는데, 장수말벌이 오면 얘들이 맥을 못 쳐요. 문에서 지키고 있죠. 들어가고 나가는 애들 아주 옴싹달싹 못하게 만들어 놓죠. 아, 그래서 문제가 되는데 말벌 같은 건 괜찮아요. 일하는 모습 보세요. 아주 대박입니다. 이 정도는 돼야 꿀 저밀이 아주 굉장히 예, 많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얘들은 아, 이제 가을 십일월 말경에 아, 제가 이제 가져갈 수 있는 양은 얘들하고 나눠 가져갈 거예요. 얘들 먹을 거 한 세 칸, 네 칸, 네 칸 정도 내비두고요. 그 나머지는 제가 가져갈 겁니다. 그 대신에 이제 봄에 어떻게 하느냐. 봄에는 뭐 어떻게 할 것도 없어요. 뭐 화분떡을 준다, 잠을 깨운다, 뭐 사양을 한다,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자기들 그냥 내비두면 자기들이 알아서 다 그냥 나옵니다. 잠잔 것도 아닌데 뭐 날씨 따뜻해지면 자기들이 알아서 나오는데요. 뭐. 예. 잠을 깨운다는 것은 이제 먹이 같은 거를 넣어줘서 일을 시켜보겠다라는 그런 뜻에서 잠을 깨운다라는 얘기가 유래가 된 것이고요. 벌은 잠을 자지 않습니다. 자, 오늘 이제 다른 통으로 또 한번 이동을 한번 해볼게요. 자, 잘 있어. 나중에 또 올게. 아, 야, 힘들다. 아, 더 이상 다른 통에 가기는, 아, 무리일 것 같네. 옷이 다 달라붙어가지고. 아, 그래서 여기 말벌 있는 하나 좀 더 잡아주고, 아, 이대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아, 말벌이 또 왔네. 아, 아, 여기는 제가, 아, 개미약, 잡스라는 약을 갖다 이렇게 이제 뿌려놓고요. 벌통 바로 옆에요. 그렇게 해놓고 이제 이렇게 내비뒀거든요. 얘들이 뭐 머지않아서 다 물어가더라고요. 물어가면 쉽게 개미 박멸되고요. 아, 그래서 신경 쓸 게 다 하나도 없어요. 에. 일하는 모습 이렇게 보면 아주 힘겹고 재미있어요. 아, 그리고 이제 오는 놈 이렇게 때, 얘가 뭐 토종벌보다 뭐, 아, 조금 더 크지 뭐 얼마나 더 크겠습니까? 아유, 그런 게 말벌이에요. 에? 그런 게. 에휴, 그런 게들이 와가지고 이 토봉이들한테 덤벼가지고 잡혀서 죽지를 않나. 아, 진짜 신기하죠? <laughs> 아, 이제 가을에 이제 이렇게 그 장마철 끝나고, 아, 더울 때는 얘들도 일을 못 해요. 근데 이제 아침으로 다 이렇게 이제 오전인데요. 일하는 모습이 보여지고요. 얘들이 이제 지금은 이제 새끼도 기르지만은, 아, 이제 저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풀을 많이 많이 갖다 모을 시기인데요. 아, 이때 이제 그 말벌, 장수말벌들하고 싸우느냐고 일을 못하는 것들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어차피 뭐 자연의 섭리이기 때문에 할 수 없고요. 아, 얘들이 이제 싸우려 때는 싸우고 일하려 때는 일을 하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건데, 아, 그래도 너무 그 말벌들하고 싸우는 거 보면 안타깝더라고요.
자, 아, 야생 산벌, 아, 또한 그 토종벌 하시는 분들, 아, 이제 가을 채밀 때까지, 아, 이제 힘을 내시고요. 또, 어, 머지않아 얼마 안 남았습니다. 힘을 내시고, 또 가끔 산에 올라가서 청소도 좀 해주시고요. 말벌들 또 이렇게 쫓아주시든가 잡아주시는 것 좀 해주시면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무더운 날씨 속에서 늘 안전산행하시고요. 네, 건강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끝까지 약초꾼 흑돼지 방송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고개 숙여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저희가 다음에 또 다른 영상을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